안녕하세요. 맛있는 회덮밥의 혜화예요. 오늘은 제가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엄마가 머리카락 깎았어요. 근데 저를 머리 깎았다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머리 깎으면 빼고다 죽으니까요. 그럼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눈높이 숙제예요. 그럼 제가 눈높이 숙제를 해봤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저 배터리가 지금 없네요. 이거예요, 이거. 그럼 배터리 충전하면서 할게요. 오. 그럼 얼른 시작해보세요. 회덮밥을 기다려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눈높이 숙제 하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세요. 하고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2편까지 있거든요. 그럼 2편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저는 숫자도 잘 못 쓰고 글자도 잘 못 써요. 빨리빨리 하고 싶어서 그래요. 원래 늦게 해도 되는 것은 봐봐요. 늦게 해도 되는 것은 이렇게, 숫자는 이렇게. 이거 나인가 공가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야, 사야. 어디? 짜잔, 이렇게도 해요. 그럼 2편은 재밌게 봐주세요. 2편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